안녕하십니까. 더불어민주당 의정부시을 국회의원 후보 기호 1번 김민철입니다. 내일 4월 10일 금요일부터 사전투표가 시작됩니다. 투표 당일에는 투표할 수 없는 경우에도 별도 신고 없이 전국 어디에서나 신분증을 지참하시면 투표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꼭 마스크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. 사전투표 기간은 4월 10일 금요일부터 4월 11일 토요일까지 이틀간입니다. 시간은 오전 6시부터 오후 6시까지입니다. 사전투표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해 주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들의 한 표 한 표가 더 나은 대한민국, 더 나은 의정부를 만듭니다. 저 김민철 지역에서부터 청와대, 국회 보좌관을 거쳐 지금 여기 설 수 있는 데는 의정부 시민들께서 저를 키워주셨기 때문입니다. 이제는 저 김민철이 의정부 시민들을 위해서 꼭 보답하겠습니다. 저 김민철 믿어주시고 이번 사전투표에 참여하셔서 꼭 한 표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